예, 변호사님.
예.
예, 그동안 여러 차례 논란이 됐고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 그런 얘기 중에 하나가 이재명 민주당 대표 부인 김혜경 씨의 수행비서 역할을 했던 배소현 씨라고 있지 않습니까?
배소연 씨. 예.
성남시청에 있을 때는 칠 급이었고, 어, 이재명 지사가 경기도지사 할 때는 오 급 별정직 사무관 아니었습니까?
예, 예.
아, 그런데 경기도에는 책상도 없고 거기에서 뭐 출퇴근하는 것도 아무것도 없다는 것 아닙니까?
뭐 김혜경 씨의 수행비서 아닙니까?
예, 몸종이나 다름없었죠.
실질적으로는. 예, 예, 예. 그런 지, 자리가 있나요?
없죠. 어떻게 있을 수?
도지사 부인의 수행비서가 그 공무원이 갈 수 있나요?
아, 민간인 공무원이 가서 할 수 없죠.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것도 지금 국고 손실죄가 되지 않느냐 지금 이렇게 얘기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그런데 이번 국감에서 이 배소현 문제가 다시 이 도마 위에 오른 것은 배소현이 칠 급 오 급 공무원 했고 그 모친은 살아계신 모양인데 거의 돈이 없는 모양이에요.
예. 예, 예.
검찰들이라 경찰도 다 조사를 해봤지 않겠습니까?
예, 예.
그런데 지금 배소현이가 부동산 네 건에 팔십여억 원에 예, 원에 재산을 지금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재산에 어디서 나왔느냐, 그 재산이 자금 출처를 해야 한다.
그러니까 칠십구억이니까 팔십억 원 정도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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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금 출처, 예, 예.
이게 지금 이번 국감에서 아주 핫하게 떠오른 이슈 중에 하나인데, 행정안전위원회에서도 조은희 또 이성권 국민의힘 의원들이 문제를 제기를 했고, 기재위 기획재정위는 이제 국세청이 거기 아닙니까?
예. 예. 예, 예.
그 기획재정위에서도 어, 박수영 의원이 아주 작심하고 달라들었네요. 행안위에서는 조은희 또 이성권 의원 등이 경기남부청 국감에서 거기서 수사를 했으니까 경기도에서 이거 제대로 왜 수사를 안 했느냐.
네.
부동산 그 취득 경위라든가 그 자금 출처를 조사를 했어야 하지 않느냐 이런 정도의 추궁에 그쳤는데, 그래서 철저히 수사를 하라는 추궁에 그쳤는데, 이 박수영 의원은 기재위에서 아주 구체적으로 이 조사를 해가지고 나름대로 열심히 조사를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배소현이가 공무원에서 받은 돈의 전체 합계가 삼억 육천칠백만 원이네요.
돈 한 푼도 안 쓰, 세전이 아닌가요?
한 푼도 안 쓰고, 세전 한 푼도 안 쓰고.
예. 안 쓰고.
그런데 어떻게 팔십억 원에 가까운 재산을,
막 취득할 때는 그보다는 좀 적었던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시가가 팔십억이고.
취득 재산도 다 합치면은 한 이십오억에다가 이런 정도 되는 모양이에요.
예. 그러니까요.
취득 재산이. 지금 제대로 취득 재산이 안 나온 것이 정릉 아파트를 구입할 때 얼마였는지가 안 나왔는데 언론 보도들은 뭐 삼억 육천 정도에 매입을 했는데 지금 한 십억 정도 되는 모양이에요.
음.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잠실동의 서울 리센츠 아파트, 그것은 구억 오천에 매입을 했는데 이십팔억 오천이라고 하네요.
예. 예, 요새 그렇게 많이 올랐습니다.
이야, 수원 광교에 그 상가주택 있지 않습니까?
예.
법조단지에.
예.
그것을 한 십팔억 정도 들었는데 지금 삼십오억. 분당에 또 아파트가 하나 지금 살고 있는 게 그게 삼억 육천에 샀는데 칠억 사천오백. 이건 누가 보더라도 돈의 출처가 수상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그 매수한 때가 그 문재인 정부 때 아닌가요?
그렇죠.
예.
이재명이 성남시장하고 그 선거 끝날 때 이천십 년부터 그렇게 시작이 됐어요.
예. 예. 그러니까요.
그 전에는 이재명 변호사 사무실에 직원으로 있었지 않습니까?
음. 직원이었죠.
그리고 거기에 책임자가 이른바 인섭이 형님인 김인섭이가 어, 거기 변호사 사무실에 뭐라고 합니까? 사무장이라, 사무장을 했는데 김인섭이가 그 당시 이백만 원 받았다는 거 아닙니까?
사무장.
그러면 이 배소현이는 한 백만 원 받았다고 봐야겠.
백오십이나, 뭐, 그리고 보통 변호사 사무실 직원들이 가정 형편이 그렇게 부유한 사람 별로 없습니다.
음. 예.
당연하겠죠.
<laughs> 그렇죠.
어, 변호사 사무실 직원이 공무원도 아닌데 거기서 일할 정도면 뭐, 이 타이핑하고 차 나르는 정도인데.
예. 예.
그런데 그 지금 이제서 어제 기재부 국정감사에서 이거 상증법, 그러니까 증여세 이 문제 조사해라, 자금 출처 조사해가지고 누구한테 받았으면 증여세를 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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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그 이 배소현 씨가 어떤 자금 출처를 갖다가 못 대면 즉시 부동산을 취득할 때 국세청에서 소명하라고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예, 나오는데 그 문재인 정부 시절에 만일에 이걸 취득했는데,
그때는 이재명이가 경기도지사고 문재인 정권 때니까 국세청에서 그럴 리가 없죠.
그러니까요, 제가 그래 의심하는 게 그때 국세청장 뭐 이런 사람도 당연히 문재인 사람들이죠.
예. 예, 예.
국세청이, 예, 이 사업하는 사람들은 제일 무서워하는 게 검찰청, 경찰이 아닙니다.
그러네요. 예.
국세청이 제일 무서워요.
아, 이제 저도 느닷없이 한 삼천만 원 얻어만.
아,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이 예전에 독재정권 시절에 그랬고, 국세청을 동원해서 사업, 그 재벌들, 우리 속된 말로 조신다 그러잖아요.
<laughs> 참. 예. 미국은 더 무서워한다고 그러대요.
아, 미국 아이알에스는 완전히 저승사자입니다.
<laughs> 예, 진짜 무섭다고.
예, 거기는 봐주는 게 없- 없으니까. 그런데 그때 배소현 씨 좀 전에 말씀하신 대로 뭐 변호사 사무실에서 박봉을 받고 있었을 거고, 그 다음 경기도에 와서도 거의 뭐 칠 급, 오 급이면 월급이 얼마 안 되고 한 푼도 안 쓰고 해야지 삼억 육천 이렇게 되는 사람이 그런 정도의 부동산을 구입했다면 당연히 그 자금 출처 조사를 한 다음에 증여세를 물려야 되는 게 정상적인데, 그러면 그렇게 왜 안 했을까?
예. 예. 음. 예. 예.
우리 그 저기 고 교수님도 아시잖아요.
음.
우리 아들들 뭐 이렇게 그 아파트 사거나 하면 당장 소명하라고 나옵니다.
다 나와요.
예, 대출 얼마 받고 아버지한테 얼마 받고 저축 얼마 있고.
예. 우리 아파트 같은 걸로 매매할 때도 그게 다 소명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이 돈의 출처가 어땠고 아파트를 팔아서 얼마가 들어갔고 무슨 대출을 얼마 했고 그거 다 쓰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국세청에서도 배소현 씨가 어떤 직장을 가졌는지 자기들 근로소득세를 다 어, 보잖아요.
예.
그러면 다 안다고요. 근로소득세 국세청은 있죠. 요새는 뭐 세금 문제는 꼼짝 말합니다.
예.
그 국세청에서 배소현 씨의 자금 관계를 그, 그 급여, 그다음 그 금융자산 이런 걸 다 알고 있는데 이 정도 재산을 취득했으면 당연히 자금 출처 조사가 들어가야죠.
예.
이거는 그래서 이거부터 그 당시에 국정농단입니다.
예. 예. <laughs> 그러니까요.
일종의. 이걸 왜 국세청에 그 당시에 국세청장이 누군지 모르고 모르겠습니다만은 그걸 왜 안 했는지, 어떤 문재인 정부나 이재명 그 경기지사의 압박인지, 왜냐하면 그 문재인 정부의 실세 아닙니까?
음. 예, 예.
경기지사 같으면.
실세죠.
그래서 그런 건지, 그러니까요.
유력 대선 주자인데요.
그래서 납작 엎드린 건지 그걸 조사해야 됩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재명 대표의 대장동 그 돈이라든가, 이재명 대표 나 돈 한 푼도 만진 거 없다 그러잖아요.
음. 예, 예,
지금도. 그러니까 그런 걸 철저히 조사해야 한다는 거죠. 그게 배소, 대장동 돈에 뭐 몇천억이고 몇 조인데 일부지만 배소현 씨한테 갔을 수 있죠.
예,
그 돈을 숨기는 용도로.
예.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요.
사백이십팔억이 있지 않습니까?
그 돈에서,
칠백억인데 그거 다 떼고 뭐 이것저것 비용 떼고도 사백이십팔억에 대장동 그 돈이 그분 거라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그, 결국 그 돈이 이쪽으로 간 게 아니냐는 의심을 충분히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김만배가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예.
왜냐하면 배소현 씨가 예전부터 엄청난 부자였다 그러면 뭐 할 필요 없지만은, 그리고 이재명 대표와 아주 긴밀한 관계 아닙니까?
음, 예.
긴밀한 관계에 있는 사람이 이재명 대표의 대장동 사건 쭉 있은 다음에 이런 어, 자기 재산으로서는 도저히 취득할 수 있는 부동산을 갖다 취득했다.
음.
그러면은 이거는 분명히 이거는 이재명 대표의 돈이 갔을 거라는 의심을 가질 수밖에 없고, 이거는 국세청에서 철저히 조사해야죠.
그런데 지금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동안 뭐 언론도 그렇고 또 유튜브라든가 여러 사람들이 많이 지적을 했어요. 이 정권 들어서도.
음.
그런데 이 정권에서도 이거에 대해서는 거의 손을 안 대고 있는 것은 이재명이가 워낙 무섭지 않습니까?
무서우니까. 예.
공무원들은 괜히 건드렸다가 자칫하다가는 자기 목이 날아갈 수도 있지 않습니까?
아니, 저 국정감사 저는 요새 중계를 많이 보는데, 뭐 이거는 저승사자들이더라고.
예.
국회의원이 아니고 거의 뭐 목을 뗐다 붙였다를 막 하더라고, 그 자리에서.
<laughs> 예. 음.
그러니까 예, 국세청장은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했다 하더라도 자기 국정감사 받을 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번에 강민수 국세청장도 어, 누구든지 가리지 않고 유사 케이스가 있으면 정밀 분석을 해서 순차적으로 검증을 하겠다. 좀 애매모호해요.
아, 뜨, 뜨, 뜨미지근한 말이네요.
뜨뜻미지근하게 <laughs> 확실히 밝혀야 하는데 현직 국세청장까지도 이렇게 하고 칼을 딱 빼들어야죠.
아, 이런 거야말로 확실히 밝혀야죠. 그러니까요. 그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아까 고 교수님 아까 우리 애매 진짜 말도 안 되는 세금 냈잖아요.
예.
그때도 현직 국회의원으로 다 빠졌잖아요.
다 빠졌죠.
예.
예.
그러니까 국세청이 유난히 국회의원한테 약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요. 어, 그러니까 이번에도 박수영 의원 같은 경우는 본인이 아주 자세히 조사를 해서 구체적인 그런 내력까지도 제시를 하면서 이제 인지를 했지 않느냐.
<laughs>
내가 국회의원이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여당 국회의원이 어, 그러니까 어, 이 자금 출처를 조사하라 하니까 애매모호하게 이야기하는데 국세청이 음,
예. 아, 그 지금 이거 얼마나 답답한 일인지. 국회의원이 인지운운할 게 아니고 지금 전산이 잘 돼 있어가지고 딱 배소현 씨가 아파트 사는 순간에 이미 조사가 시작됐어야 되는 겁니다.
예. 그렇죠. 사실은 원래부터가 그래.
근데 몇 년 동안 그대로 묵혀놨다가 음. 지금 기, 박수영 의원이 이야기하는, 박수영 의원이 전 누군지 모르는데 기, 뭐 이런 금융 전문가, 뭐 세법 전문가입니까? 뭐 그건 모르겠는데 전직이.
지금 부산시당 위원장이고 이전에 여의도 연구원 원장도 했죠.
음. 아, 그러니까 국정감사를 하려면 그렇게 해야 됩니다.
예.
이런 자료 다 가져와 가지고 딱 하니까 이거는 뭐 그런, 근데 꼼짝 말하는데 국세청장은 아직도 꼼짝하네요.
예, 그러니까요. 꼼짝 말하죠. 근데 이렇게 구체적인 자료까지 제시를 하면서 하면은 나중에 그 결과도 보고를 해야 합니다. 나중에 그 결과를 결산이라든가 이런 데서 다 보고를 하게 되어 있어요.
음.
어, 그렇기 때문에 국세청도 이번엔 칼을 빼지 않을 수 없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이때까지 그, 그대로 놔뒀다는 게 저는 너무 이상합니다.
예. 에, 그래서 지금 뭐 이재명과 김혜경 그리고 배소현 이런 사람들도 법카 문제로 또 얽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김혜경 법카 이것도 곧 지금 어, 결론이 나게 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것은 이제 지난번 선거법 위반으로 십만 사천 원 밥 사준 거, 어, 지금 우원식 국회의장 부인 등 이런 사람 때 밥 사준 건데, 어, 실제적으로 이제 더 큰 게 이 경기도 법카를 과일 사고 뭐 샴푸 사고 뭐 이런 데 쓴 거 있지 않습니까?
네, 예. 그러니까,
소고기 뭐 샌드위치 산 거.
네.
이것도 지금 수사가 돼가지고 검찰이 아마 이것도 지금 곧 기소를 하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거기에는 국고손실죄까지 지금 국고손실 부분까지 넣으려고 하고, 이 배소현에 음. 돈 들어간 거 삼억 육천칠백만 원.
그렇죠.
이거야말로 국고손실 아니냐.
맞, 맞죠.
아, 그 공무원이
공무원이 사, 개인의 사인에, 예.
공적인 업무는 하나도 안 보고 지사 또 시장 부인에 그 수발만 들었다는 거 아닙니까?
예. 몸종 비슷한 역할을 했다는 거. 예. 맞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정말 이 정부 들어와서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 된 것은 공정과 상식 아닙니까? 그러면 공정하게 정부가 법을 집행을 해야만이 국민들도 아, 역시 정부가 확실히 윤석열 정부는 저, 과거의 정부와는 다르구나 해야 하는데, 야당이 저렇게 워낙 거대 야당이 되니까 오히려 이 공무원들도 현 정부 눈치 보기보다는 야당 눈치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뭐, 그거, 음. 저는 이번에 이거 보니까 김건희 여사 문제하고 김혜경 여사 문제를 서로 불가침 조약을 맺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 김건희 여사 문제에 발목이 잡혀 있으니까 이걸 공격하면 또 그쪽에서는 또 김건희 나오니까 서로 건드리지 말자.
예. 예.
아니 워낙 그 이 그 지금 배소현 씨 문제가 심각한데도 말씀하신 대로 안 건드리니까 너무 이상하잖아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예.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전산만 톡 치면 배소현 씨 자금 출처 조사 금방 나오고 할 건데 그걸 지금 대통령 된 지 이 년 반이 지나, 넘은데 그거 그대로 놔뒀다는 게 우리 하-, 그 일반 서민들한테는 돈 몇, 몇만, 몇천 원, 몇, 몇, 몇천만 원 이것도 조사가 금방 나오는데 증여세 이게 그 몇십억인데 이게 어떻게 그대로 두냐?
예. 어. 예.
이게 이런 의문이 들죠.
이 관련해서 수사를 받다가 그 배소현 씨의 내연남이라고 합니까?
네, 네.
동거남 김모 씨 극단적인 선택을 했어요.
어?
어, 그런 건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검찰이라든가 또 경찰, 국세청이 뜨뜻미지근한 것 보면은 진짜 불가침 조약이라도 맺은 건지.
너무 이상한데요. <laughs> 불가침 조약, 제가 오늘 표현을 잘했네요. 불가침 조약.
어, 그런데 정말 이 윤석열 정부가 그 권위가 좀 떨어져서 그런지 명태균, 김대남 같은 사람들이 대통령과 영부인에 대해서 정말 어떻게 과거 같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이, 이 얘기를 가지고 협박 공갈을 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남 명태균. 예. 활개치거든요. 예. 상상도 못하죠. 아, 그리고 있죠. 그 말이 사실이라 하더라도 있죠.
예.
올바른 사람, 그래서 사람이 좀 됐다면 그걸 문자를 까고 아. 이런 거 안 할 거거든요.
예.
얼마나 그 어떤 수준이 나, 나, 낮은지 자기 목숨을 위해서는 대통령 아니라 누구하고 그 문자도 다 깔 사람들이더라고요.
예.
그런, 그러니까 문제는 그런 사람을 옆에 두고 몰랐다는 거.
음.
그 인품을 전혀 몰랐다는 거. 예, 그래서 어, 이번 저는 김건희 여사 문제에서 가장 안타까운 게 어떻게 사람 보는 눈이 그렇게 없을 수 있나. 그게 제일 안타까워요. 물론 디올백 받고 전부 다 잘못된 거죠. 근데 그걸, 그거는 그거고, 근데 사람 보는 눈이 <laughs> 너무나 좀 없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그냥 공연히 국민들이 부끄럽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 한쪽에서 노벨상 받고 문학상 받고 이러는데 이 정치권에서는 거의 뭐 양아치 같은 사람들하고 이런 한 나라의 최고 권력 정치 지도자들이 이렇게 서로 왔다 갔다 한다는 거, 이재명도 마찬가지입니다. 김성철, 김성태 씨하고, 음, 음.
예, 그래서 이번에 여권에 뭐 내놓으라 하는 유력 정치인 대권 주자들이 명태균한테 엮여가지고 다들 구태정치 청산의 대상이 돼버려서 시원하게 싹 정리하는 그런 계기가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어요.
아, 한편으로는 잘 됐네요.
예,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